자, 여기서 일단 임시 양분한 드로노트 stun bomb 먼저 던져주는 것도 좋았을 텐데, 자, 일단 이 힘을 지금 이 드로노트 한 개 가지고 처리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Las cannon team deployed. We've completed the standard flies.
자, 가는 쪽에 가는 불도리님이 한창 나한테 짜증을 내셨어. 기치 짜증은 아니고 기치스톰파 이 사람 누구냐고, 못 이기겠다고 막 이랬거든. 1대1 카론의 휴식에서 불도리님과 기치스톰파님의 1대1 경기 가보도록 하죠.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크 쪽, 예, 기치스톰파, 예, 오크 쪽 엘리트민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3코스트 위어드보이 제프노긴, 4코스트 고로고치 헤드헌터, 2코스트의 스톤보이즈가 있고요. 예, 폭탄셀의 슈타보이, 그리고 트랙터 풀, 마지막으로 장거리 로켓의 독트린을 장비해 주셨고요. 예, 반대쪽 스페이스마린 우리 불도리님께서는 아까와 동일한 build를 가셨습니다.
Servitor deployed.
독트린도 똑같고요. 예, 엘리트민들도 똑같네요. 뭐 굳이 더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겠죠. 2코스트 킬팀 아이언모, 예, 채플린 디오메데스, 마지막으로 4코스트 가브리엘 엔젤로스. 예, 독트린은 뭐 강력한 슬램, 예, 스카우트 스트라이크, 어솔트 리프가 있고요. 가보도록 하죠.
Servitor deployed.
자, 가봅시다. 자, 오른쪽 하단부 일단은 병영부터 지어주고 Assault Marine 팀 생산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3서비터, 예, 3서비터로 시작을 해주고 있어요.
We've captured a point.
스타크래프트 1이요? 글쎄요. 게임코치 측에서는 스타크래프트 1 그렇게 막 반기는 추세는 아니더라고. 그냥 아, 스타1 remaster 나왔구나. 저도 스타크래프트 RTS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제가 워해머 던오브워 시리즈를 좋아하는 게 일단 워해머라서 좋아하는 거라.
We've taken a resource point. Barracks completed. Assault Marines readying for drop.
네, 네, 저 같은 햄모노는 워해머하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갓게임하면 사람들이 안 보러 와요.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towards the northwest. A resource point is slipping away from us. Assault Marine squad deployed.
자, 중앙 쪽 서비터, 예, 먹어주려고 하셨으나 일단 뭐 빠져주고 있고요. 일단 상대편이 오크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매섭게, 예, 요즘 계속 나오는 말이 기치스톰파라든가 뭐 이런 뭐 다른 오크들 얘기를 막 들어보면은 오크의 러쉬 스타일이 요즘에 진짜 설정만큼 러쉬 한다고 막, 미친듯이 몰아친다 오크들이, 이런 얘기 많이 나돌거든요. 그만큼 오크 스타일이, 오크 요즘 buff 받은 것도 있고, buff 받았다기보다 오크가 지금 nerf가 돼야 할 친구들이 있거든요.
자, 하지만 예, 그래도 슬러가 아직까지는 Assault Marine 팀한테 좀 째바리가 안 되죠. 예, 고철을 아직 집어삼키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일반 slugger들 다 썰 수가 있으나 고철 먹고 오크들이 양을 좀 쌓이기 시작하면서 와 내지르면서 오는 오크들은 진짜 막을 수 없을 정도로 무섭다. 이런 얘기 많이 들려옵니다. 하지만 그걸 막기 위해서 과연, 자, 일단 Assault Marine squad 한 분대 운영 중이신데 아까 dropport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거겠죠? 아마 현재 두 분대 정도 준비가 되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Assault squad en route.
자, Assault Marine 팀 점프하고 들어오는데 지금 와타워 이렇게 와 질러줄 때 예, 와타워를 뽀개줘야 되거든요. 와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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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타워. 그렇습니다. 와타워를 언제 뽀개느냐? 와타워가 와를 질렀을 때 뽀개주면 되거든요. 그때 와타워가 정말, 예, 와타워가 와를 질렀을 때 약해져요. 예, 그때를 잘 노려야 돼요.
Preparing scouts for deployment.
와를 질를 때가 공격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shield 깔려져 있고요. 뒤쪽에 standard 위치까지 지금 선점 아주 좋았어요.
Scout Marine squad deployed.
자, 일단 가장 먼저 슈타보이한테만 들어가서 슈타보이드부터 예, 묶어줘야죠. 자, Assault Marine 추가적으로 더 들어옵니다. 자, 이쪽에서 오크 쪽과 싸우고 있는데 오크 쪽 무한 충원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여기는 와타워 뽀개는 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야, 불도리님 알아요, 알아요. 자, 피해 줄 거 피해 주시고, 예, 딱 빠져주면 정말 괜찮을 것 같거든요. Assault Marine 팀 점프하는데 기절 걸려가지고, 예, 점프 못하고요. 뚜박이 상태로 빠져줍니다. 자, 서비터 Scout Marine 팀 들어오고요.
For deployment.
자, 근데 스카웃, 여기서 스카웃. 아하, 요거는 살짝 stun박 적절했습니다. 초반 싸움 굉장히 잘하셨는데? 불도리님? 와타워 진짜 잘 끊어 먹으셔가지고, 예, 불도리님 솔직히 지금 싸움에서 정말 이득 너무 잘 보셔가지고, 예, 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추가적으로 힘 받으면 받을수록 지금 Assault Marine 팀 4군데 갑니다. 자, 어차피 오크의 공세를 몰아치기 어렵다면은 지금 이거는 지금 판단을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오크의 플레이 느낌에 맞춰서 지금, 예, Assault Marine 팀을 갖는 게 정면 대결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아까 Space Marine 같은 경우에서는 정면 대결을 피했어야 하는 건데 오크 쪽에서 정면 대결을 들어온다 그러면은 Space Marine이 정면 대결을 할 수 있는, 예, 유닛들로 구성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자, 위쪽 servitor가 잠깐 정신 팔려서 전투 이렇게 하고 있을 동안, 자, Assault Marine 팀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와타워 쪽으로 공격 들어가고요. 자, servitor, 자, 자폭, Suicide Bomber. 근데 여기서 킬팀 등장했어요. 킬팀 여기 정말 맛있어 보이는 Vortex 수류탄 먹잇감들이 있는데, 자, 수류탄. 자, 일단은 가장 먼저 원거리 친구들한테 덧붙여 들어가야겠죠. 근데 이번 전투 살짝 좀 아리까리한데요. Vortex 수류탄 하나 던져주고요. 이동속도 늦춰준 다음에 Assault Marine 팀, 예, 간당간당하게 좀 빠졌어요. 이번 전투가 좀 쌈 싸먹힌 느낌 감이, 예, 쌈 싸먹혔다는 감이 있네요.
예, 아까 전투는 좋았는데 지금 전투에서는 예, 손해가 조금 예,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지금 충원 받으면서 싸워줘야 될 것 같은 각인데, 자, 뒤쪽에서 슈타보이 한 군데 꾸준히 딜 넣고 있는데 여기서 킬팀 이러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여기서 진짜 킬팀 살았어요. 다행히 킬팀 살았습니다. 지금 킬팀이 최후방에 지금 배치가 됐었어야 돼요. 여기 아래쪽에 싸웠을 때 Assault Marine 여기 싸우고 킬팀이 여기 최후방에 배치된 다음에 원거리에서 이렇게 화염방사기로 조지기만 하면 됩니다. 원거리에서 화염방사기로만 조지면 돼요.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Marine squad deployed.
자, 그래도 이제 꾸준히 충원 받으면서 싸웠기 때문에 Assault Marine 팀, 예, 다시 한번 더 오크 병력들 밀어내주는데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스톰보이즈. 예, 지금 점프와 Suicide Bomber가 있긴 한데 지금 잡으면 잡을 수 있는 상황인데 잡았어요. 대박! 자, 수류탄도 적절하게 피해주면서 빠져주고요. 자, 불도리님 지금 전투 상황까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잠깐 저 아래쪽에서 싸웠을 때 살짝 위험한 감이 지금, 예, 심장 쫄깃쫄깃했던 감이 있었는데 지금 스톰보이즈 잡아내면서, 예, 스톰보이즈 잡아내면서 아주 충분히 이득을 취했는데 그 사이에 오크 쪽 Wartruck 등장했습니다.
A drop pod is available.
자, 근데 제가 봤을 땐 더 이상의 Assault Marine은 그만 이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정도의 Tactical Marine 팀이라든가 아니면 이 tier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고, Devastator Marine 팀이나 Lascannon 팀 그쪽으로 지금 가야 되거든요.
Scout Marine squad deployed. An enemy force has engaged us.
어쨌든 간에 지금 tractor pull을 달고 있는 트럭이 Wartruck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예, 요 위쪽에 있는 것도 깃발 몰래 먹어주면서 지금 자원 생성하기 시작해줘야 돼요.
A servitor is en route.
예, 펌프 받아야 되거든요. 이득 받았으면 자원으로 이득을 취해야죠.
Servitor deployed.
자, 오크 쪽 아니면은 킬팀 아이언모가 지금 들어갔다가 미사일 launcher를 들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Completed a power generator.
자, Wartruck 언제 던질지 모르는데 Assault Marine 지금 딴 거 볼 거 없습니다. 무조건, 예, 무조건 지금 슈타보이만 조지면 돼요.
Scouted a small enemy force.
자지면, 네, 뭐라고 말해. 아무 말 대잔치? 예, 조지면 됩니다. 무조건. 자, 여기서 킬팀이 여기 있는 스톰보이즈 쪽 이쪽 근처가 아니라, 예, 스톰보이즈가 없지. 예, Suicide Wartruck 근처가 아니라 여기는, 예, 슈타보이 팀을 공격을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뭐 그래도, 예, Wartruck 파괴시키면 좋았어요. 자, Assault Marine 팀 지금 슈타보이 팀 다 잡아내주고 있고요.
A resource point.
자, Scout Marine 팀이 지금 슬러가 이끌어주는 사이에 지금, 자, 위에 체력 약한 친구. 아, shield 여기서 올랐고요. 더 이상 가면 안 돼요. Shield 받아야죠. Shield 받아야죠. Shield 받아야 됩니다. 더 들어갔다가 분대 들어갔다가 야, 조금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각이지만, 예, 오크 쪽 그대로 빠져 들어갔네요. 자, 지금 오크 쪽 다행히 슈타보이만은 계속해서 살려냈기 때문에 슈타보이만큼은 계속해서 살려내서, 예, 분대치 되지 않고, 예, 충원해주면서 다시 불려놓고 있고요.
스탠다드가 살짝 더 일찍 들어왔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 킬팀이 다시 빠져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적군 측에서, 예, 오크 측에서 특별히 워추럭을 추가적으로 더 생산을 하고 있나요? 예, 안 하고 있거든요. 루타즈 가고 있어요. 썰마 스팸 지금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난 썰마 스팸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예, 오크 상대로 썰마 스팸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A listening post is active.
자, 오크 쪽에서 지금 준비하는 게 뭔가요?
A power generator is ready.
오크 쪽에서 지금 준비하는 것은 일단 위쪽에 있는 거, 예, 청음초, 예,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예, 비싼 돈 들여가지고 일단 점령해주고 전기자원만 일단 가져오고 있는데, 자, 스톤보이 그냥 지나쳐 가네요.
Orbital drop underway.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다행히. 지금 워낙 청음초가 비싸져가지고 100원 정도 불어났나요? 그래가지고, 예, 청음초 가격 담합이다. 이거 남양 청음초 아니냐 이런 말이 있는데, 아, 여기 위쪽에서 어솔트 팀 들어와서 상대편 자원테러 들어갔는데 스톤보이즈가 위쪽에 있는 청음초를 그냥 지나쳐간 이유가 있었군요. 자, 킬팀 dropper도 떨어졌고요. 자, 이쪽에서 vortex 수류탄 던져주면서 Assault Marine들 함께 조져준다면은, 아, 근데 어쨌든 Assault Marine 팀이 죽었어요. 자, 이거 킬팀 약간
This battle has escalated to the second phase. Our brothers are met by an enemy force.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손해를 보나요? 자, 킬팀. 근데 주먹질 해가지고 스톤보이 잡나요? 스톤보이즈 주먹질로 잡나요? 아, 여기서 스톤보이즈는 점프를 해서 빠졌고요. 자, 무력화, 킬팀 무력화, 킬팀 무력화, 킬팀 무력화, 킬팀 무력화. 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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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Preparing assault marines for deployment. We have engaged a strong enemy force.
자, 뭐 대신에, 예, 채플린이 등장하긴 했습니다만. 자, 오크 쪽 채플린까지 밀어내주고 지금 병영 근처에서 지금, 예, 슈타보이즈와 루타즈 원거리 오크 화력소 팀으로 들어왔습니다만, 자, Assault Marine 등장하자마자 수류탄 맞고 병영 파괴되고요.
Assault Marine squad deployed.
아, 여기서 Assault Marine 팀 전멸. 자, 자원줄까지 지금 말라가고 있네요.
Stronghold upgraded to Tier 2.
여기서 큰 피해를 당하셨구나. 위쪽에서 자원도 테러하지 못했고, 약간
Servitor deployed. Doctrine Chapel at the ready.
킬팀까지 잃었던 건 확실하게 무리수였던 것 같긴 해요. 예. 위쪽을 공격 가려다가 오히려 남쪽을 대거 이제 피해를 입어버리는 상황까지 들어갔다는 거.
Servitor deployed.
자, 거기다 그레친까지 와가지고 대놓고 깃발 뺏어버립니다. 여기서 피해가 컸네요.
A servitor, we've let slip a vital resource point. Heavy upgrade completed.
자, 오크 병력들 전부 다 들어와서, 예, shield 생성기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shield 생성기 안쪽에서 지금 chaplain이, 예, 방어 병력을, 예, 배치시켜주면서 chaplain 요거 막아주는 데 성공할 것 같고요.
Chapel barracks reports ready. Preparing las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자, 안쪽으로 데바스테이터 마린팀, 아, 들어왔어요. 다행히 무력화만 당하고 데미지는 안 당했습니다. 데바스테이터 거치해주고요. 근데 위어드보이, 예, 요거 이제 데미지 없죠. 데미지 없습니다. 데미지 없습니다. 요거 데미지 없어요. 이제 옛날 같지가 않을 거예요, 위어드보이. 예, 위어드보이 옛날 같지 않죠.
Lascannon team deployed.
자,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데바스테이터 이제 쪼면 됩니다. 자, 하지만 원거리 화력조가 워낙 많기도 하고요. 예, shield 생성이 까졌네요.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자, 병력들 쭉 들어와서, 예, 스톤보이 집도 까보려고 하고 있는데 이쪽은 chaplain 있거든요. 예, 그래도 2번 방어는 또 잘하셨어요. 자, 서비터까지 지금 대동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예, 상당수 많았던 오크 병력들을 밀어내줬고, 혹시나 추가적으로 들어올, 예, 워 추력을 대비해서 lascannon 팀이 현재 등장을 했고요.
Assault Marines, we are battling a weak enemy force. Southward.
자, 이쪽에서는, 예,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Machine cult completed. A new drop pod bay is online.
자, 누가 이길지. 자, 여러분 배팅 시작하십시오. 예, 그레친 3명짜리가 이긴다. 1명짜리가 이긴다. 근데 치사하게 chaplain 불렀나요?
Preparing scout. I am ready.
이런 치사한 수법이.
That march against us.
예, 결국, 예, 동네 힘센 형 데려왔더니, 예, 쪼부레기들 군대 해체됐습니다.
Scout Marine squad deployed. Dreadnought, readying for drop. Assault Marines report. Ready. We've captured a listening post has been targeted by our foe.
자, 이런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청음초까지 지금 공격 들어가는군요. 슈타보이랑 지금 로타지가 워낙 많이 쌓이기도 했고, 오크 쪽에서 확실히 세를 불려놨어요. 이 남쪽 전투 이후로 오크가 차근차근 병력을 불려놨거든요.
Lascannon team en route.
지금 스페이스마린 쪽에서 무엇을 선택을 해줘야 되느냐? 예, 한 방, 그러니까 이제 도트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것, 또는, 예, 한 방에 정말 훅 하고 칠 수 있는, 예, 이런 확실한 키포인트가 필요할 텐데, 지금 스페이스마린 입장에서 지금 돈도 돈인데다가, 예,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닐 거거든요.
Drop pod deployed.
물론 지금 2tier긴 한데, 자, 일단 화염망사에 던져준 거 좋아요. 볼텍스를 탈슬로 걸어준 것도 좋고요.
We have Lost a precious resource point.
지금 근접 유닛인 채플린이 마음대로 앞에서 활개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Assault Marine 팀이 가서 이 슈타보이의 화력을 뚫고 루타즈까지 갈 수가 있느냐, 또는 뭐 루타즈의 화력을 뚫고 슈타보이까지 갈 수가 있느냐. 먼저 지금 워축에서 지금 현장 충원도 받고 있기 때문에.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We are battling an enemy force westward. Weak enemy force spotted. Preparing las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근데 여러분 OGG 파일은 뭘로 열어야 돼요? OGG 파일 뭘로 열어야 돼? 반디집으로 안 열리네 OGG가. 저 압축 파일 아닌가?
We have a listening post now.
자, 여기서 일단 임시방편한 Dreadnought stun bomb 먼저 던져주는 것도 좋았을 텐데, 자, 일단 이 힘을 지금 이 Dreadnought 한 개 가지고 처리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Lascannon team deployed. We've completed the standard flies.
자, 가는 쪽에 적절한. 예, 하지만 지금 이제 chaplain 일단 들어가고요. Chaplain 들어가면서 이제 shield를 지금 Dreadnought한테 지금 뿌려줘야 되거든요.
Power generator lost.
자, 뒤쪽으로 퇴각한 위어드보이.
Requisition generator lost.
OGG는 음악 파일이에요? 그냥 틀면 되는 건가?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아, 맞구나. 그냥 틀면 되는구나. 자, 스페이스마린 쪽 일단은 파이어스톤이 불돌이님, 자, Dreadnought 이끌고 일단 오크 병력들 대거 좀 피해를 입혀줬습니다.
A point has been lost.
오크 쪽 뭐 그만큼 오크 병력 중에서 요거밖에 남지가 않았어요. 지금 이렇게 Dreadnought 뽕 받았을 때, 뽕 들어올 때 지금 뽕 줘야 된다고. 예, 지금의 기회거든요. OGG 파일이 음악 파일이었구나.
Lascannon team en route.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Servitor deployed. An enemy force has engaged us. Southward.
자, 이쪽, 아, 지금 뭐, 음악 다운받고 있어가지고. 자, 아무튼, Dreadnought. 아, Dreadnought가 지금 수류탄을 던질 때 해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Servitor deployed.
자, 근데 Dreadnought 현재 지금 근처에, 오크가 Dreadnought 보자마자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제 탱크 버스터들을 준비시켜 놓거든요.
Whirlwind artillery battery en route.
지금 Dreadnought가 함부로 지금 싸우기도 좀 어려운 상황일 거예요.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원거리 기갑 체제가 하나 등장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The enemy is stealing a point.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at your word.
자, 수류탄 정도는 예, barrier가 다 커버를 쳐주고요. 가브리엘 엔젤로스. 자, 원거리를 또 방어를 시켜주는데 뒤쪽에 루타즈를 먼저 좀 잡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죠.
Whirlwind artillery battery deployed.
자, Assault Marine 팀 점프 타고 들어가고요.
We are in danger of losing a resource point.
자, 이런 식으로 좀 잘라먹기도 나쁘지 않은 전투 같네요.
We have lost a precious resource point. A drop pod is available.
자, 스페이스마린 팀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려고 했었으나 그 앞길을 고르거치가 전면 차단해 줍니다. 자, 고르거치 등장으로 인해서 오크 쪽 다시 한번 더 힘 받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좋은 소리가 들려주는군요.
The shield generator crumbles.
휘린드. 자, 휘린드, 예, 휘린드 가지고 루타즈랑 탱크 버스타즈, 예, 이런 거 잡아주면 됩니다.
A power generator is ready.
자, 계속해서 전투가 이루어지는 가운데 shield 생성기 안에서 정말, 예, 끝까지 방어해주는 모습이, 방어하시는 게 정말 불도리님 좀 도가 텄다고 볼 수가 있긴 하겠는데 그 방어에도 불구하고 shield 생성기. 근데 휘린드 어디까지 가나요? 휘린드, 휘린드, 휘린드. 휘린드 도발 걸리고요. 휘린드 도발 걸렸어요.
The enemy has started to build a structure.
자, 휘린드 다시 한번 더 뒤쪽으로 퇴각해주고 있긴 합니다만, 예, 저거 잘못 까딱하다가는 게 글로 가죠.
Our listening post is destroyed. A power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The scale of battle has grown. Requisition generator lost. A requisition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자, 스페이스 마린 팀, 예, 위쪽에 shield 생성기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위쪽에 있는 자원줄도, 예, 조금씩 끊어지고 있네요.
A point has been lost.
자, 슈타보이도 데려가고 싶은데, 예, 워보스만 데려갑니다.
We've scouted enemy elites in the field.
근데 확실히 던오브워 시리즈보다 배틀플래닛 고딕 아르마다의 사운드가 훨씬 좋은 것 같아.
Power generator lost. We are losing a point.
배경음악이. 배틀플래닛 고딕 아르마다가 진짜 BGM이 진짜 죽여주긴 해.
Scouts readying for drop.
근데 렐릭이 예전에 게임 BGM 잘 만들긴 잘 만들었었는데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괜히 이거 map 브금 만들어가지고 map도 얼마 없는 주제.
자, 오크 병력들 바글바글 합니다. 예, 와 질러주고요. 1, 2. 자, 폭주 여기 터져주면서 오크 쪽, 예, 신나죠, 신납니다, 신납니다.
Point captured. May this fuel our victory. A servitor is en route.
자, 오크 쪽, 예, 뭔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지만 착시현상이에요. 자, 오크 쪽 쭉 일렬로 갑니다. 오크 쪽, 아, 탱크버스들 바글바글하네요.
Servitor deployed.
자, Dreadnought가 함부로 까보기 좀 어렵긴 한데 이거를 Whirlwind가 한 대 더 등장하는 게 이제 지금 상황에서 좀 좋아 보이긴 하겠네요. 일단은 가장 먼저 우리, 예, 라스캐논 팀, 예, 저거부터 워추부터 파괴 들어가야죠.
Orbital drop underway.
자, 근데 우리의, 예, 스키그밤이 그냥, 예, 바로바로 던져주면서 스키밤들, 예, 스페이스마린 병력도 다 날려버려주고요.
Our holy standard is cast.
자, Whirlwind 한 대가 지금 아주 효과적으로 지금 공격을 하긴 해주는데 문제는 지금 Whirlwind 한 대 가지고 안 된다는 거죠. 자, 필요할 때 Weirdboy 가지고 아군들, 예, 오크보이들 shield 만들어주는 것도 좋았고요. shield 생성기 두 번째 것도 파괴되었습니다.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자, 그리고 위쪽에서 어이구, 예, 간만에 등장하네요. 데프콥타.
A doctrine chapel is besieged. Servitor deployed.
자, 데프콥타, 우리 이제 미래에 우린 다 이런 걸 타고 다닌다는 EDT의 말씀처럼.
We have engaged a weak enemy force. Look eastward.
자, 앞에서 열심히 버텨주었으나 Dreadnought, 아, 지금 chaplain 때문에, Dreadnought 지금 chaplain 때문에 산 거예요.
Servitor deployed.
shield 지금 쌓여지는 거 보시잖아요, 지금 Dreadnought.
Preparing whirlwind for deployment.
자, 이건 3tier 올라가서 궤도 폭격반이 지금 답이 없는데 지금 스페이스마린 쪽 아쉽게도 지금 2tier에 머물러 있는 상황. 예, 돈이 없어요. 자, 루타즈 잡고요. 자, 잡고요.
Scout squad en route. A power generator is in jeopardy. Requisition generator lost.
자, 끝까지 추격해 들어가면서, 아, 생체 토마호크!
Scout Marines, a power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자, 생체 토마호크로 나머지 병력들 막아내줬어요. 예, 더 이상 잡는 거는. 근데 chaplain이 싸움 한다면 또 싸움 하는 형님이라, 예, 뭐 또 passive 터져주면서 오히려 스톰보이즈 잡아냈고요.
The enemy is stealing a point. We have lost a point.
예, 이거는 확실히 이제 자원줄이 말라가지고, 자, 거기다 위쪽에도 데프콥타가 자원 테러도 지금 잘해주고 있거든요. 전투는 지금 되게 잘했어요. 전투는 되게 잘해주셨고요. 그런데 오크 쪽에서 확실하게 보시면, 예, 자원줄을 정말 잘 말려놨다라는 게 지금 스페이스마린 입장에서는 지금 공격을 좀 못 들어가고 있죠. 지금 방어만 하느라고.
자, 우리의 데프콥터들, 우리 특수요원들, 오케이 특수요원들.
Preparing lascannon devastators for deployment.
근데 이런 저런 프로펠러 가지고 날 수가 있긴 하나? 자, 전기자원 먹고 있긴 한데 이제 전기자원보다 지금 requisition point도 많이 부족합니다. 예, requisition point도 지금 다시 지어줘야 돼요. 문제는 이 데프콥터를 막아주면 lascannon 팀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lascannon 팀이 지금 없다는 거겠죠?
We've captured a point. Lascannon team deployed.
자, 휘린드가 뒤늦게 쏘아보지만, 예, 어차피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데프콥터한테 큰 데미지 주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도 나름 기갑인데, 예, 그래도 나름 기갑인지라. 데스스톰 드라포트가 언제 먹히냐면은 탱크버스터가 없으면 진짜 잘 먹히거든요. 근데 있으면은, 예, 좀 약간 500원 버린다라는 느낌?
This one ablaze.
예, 나오긴 하죠.
Deathwatch Kill Team awaits invitation.
A drop pod is available.
자, 일단 스페이스마린 쪽에서 lascannon 팀을 여기저기 좀 배치시켜놓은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자원줄이 지금 마르지 않도록 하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 전투에서는, 예, 차검초 올라가긴 합니다. 차검초 올라가면은 좀 어떻게 막아볼 만한도 할 것 같긴 한데, 또 지금 데프콥타 공격 들어가죠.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서비터, 서비터, 서비터. 이것만은 찍고, 이것만은 찍고. 자, 캔슬 해야죠. 캔슬 해야죠. 캔슬해서 어떻게든 좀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휘린드 가지고 데프콥터를 막을 생각하면 안 되고요. 자, missile launcher, missile launcher. 요, 그렇죠. 그렇죠. 대기갑팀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막을 수가 있었는데, 청음초 300 자원이 너무 아깝다.
A servitor is en route. Fabrication.
자, 이렇게 불도리님 패배를 선언하게 됩니다.